네, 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신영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국제암연구소에서 그 적색육이 발암물질로 이렇게 했을 때 사실 어느 나라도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하지 못했는데 식약처가 현재 가지는 과학적 근거에서 안전하다고 저 발표를 한 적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또 어떻게 또 보고 계십니까?
그 그때 기억이 나는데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발표하기 전날인가요? 우리 모여가지고 햄버거집 가서 패티를 <laughs> 근데 정 약사님이 열 장을 싸가지고 <laughs> 우리는 더블유에이치오 발표해라, 우리는 이렇게 먹겠다 하고 일부러 막 사진도 찍고 에스엔에스에 막 올렸어요. 인위적으로 막 좀 그런 적이 있는데 어, 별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실제 우리가 외국처럼 그 많은 햄 가공 소세지를 먹는다든가 그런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햄버거집 가서 먹는 거를 갖다가 만약에 그때 식약처에서 발빠른 대응이라든가 또 우리들이 이런 활동을 안 했으면 그 다음날 기자들이 아마 난리, 난리 났을 거야 아마. 음.
그런데 어, 단백질 과잉 섭취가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서구 쪽에서 어떤 그런 연구 결과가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현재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먹고 있는지에 대한 어, 그런 이해 없이 언론에서 그냥 세계보건기구에서 이랬으니까 이럴 거야 라는 식으로 너무 크게 터뜨려 버리면 안 그래도 영양에 있어서 어떤 불균형하고 어, 결핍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 오히려 더 치명타를 입을 가능성이 있다는 면에서는 확실히 그때 이렇게 선제적으로 대응을 어, 하신 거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음.
저도.
식약처에서 전 국민을 홍보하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그 너무 이제 좀 힘든 이야기 같고요. 충분하게 아, 저 정, 여기서 하는 것은 믿을만해라는 신뢰 정도만 갖고 있고 그 저, 그러한 걸 할 수 있는 사전에 노력했고 정비했던 내용을 그걸 이해할 수 있고 그걸 설명할 수 있는 형태의 그 어떤 대상한테 줘가지고 그 사람을 통해서 설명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지금 발암물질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최근에도 계속 나왔던 이야기들이 뭐 아크릴아마이드, 벤조피렌 이야기가 어, 심심치 않게 계속 나와요. 실은 아크릴아마이드, 벤조피렌 이런 발암물질에 대해서 식약처가 용역과제를 줘가지고 우리나라 그 음식 가공식품에 대한 그 모니터링을 매년 했어요. 그 자료들이 있어요. 저도 거기에 차, 참여를 했었는데 실제 그거 보면 아직 위험 수치는 없다. 우리가 섭취량이 작고 그 발생 빈도도 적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다는 자료가 있는데 그런 자료들을 잘 이용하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실제 기사라든가 그런 게 이용이 안 되고 그냥 아 그래도 일부 이제 교수님들이 어 아직은 마지막에 꼭 그렇게 써요. 아직은 위험한 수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 먹는 게 좋겠다.
지금 그런 노력을 많이 하다 보면서 최근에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걸 보면 벤조피렌을 조금 챙길 수, 어차피 챙길 수밖에 없는 거고 좀 줄일 수 먹을 때는 뭐 상추 쌈을 사서 먹고 또 이렇게 저희가 마늘과 이게 그 고추를 넣어서 싸 먹으면 된다고 표현을 과학적으로 데이터를 밝혀서 보도를 하고 했거든요.
네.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변화되는 사실을 알리는 방법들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있고 하는데 이게 저희 했던 자료들이 많이 오픈을 해도 이렇게 잘 안 받아주시고 하다 보니까 좀, 좀 덜 했던 게 안, 안 밝혀지는 것 같아요.
근데 네.
근데 식약처에서 어떤 그런 해명 자료를 할 때도 그런 부분에서 요새는 카드 뉴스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각각의 경우로 나눠가지고 깔끔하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다는 걸 정리를 해줘야지 그 수치 얼마 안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보다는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사안별로 정리를 해서 해명을 해주는 게 앞으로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도 예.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직접 뭘 설득하는 것보다는 이런 분한테 자료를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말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가 노력을 하고 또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오피니언 리더에 해당하는 우리 선생님들 분한테 같이 협업을 해서 조금 더 올바른 상식이 좀 전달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마무리하는 거 보면 또 역시나 마지막에서 보면 합리적인 생각을 또 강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또 저희 식약처가 활동하는 볼 때 여러 선생님들처럼 과학을 통해서 대중과 소통하시는 분들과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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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